까꾸.
까꿍 까꿍 까꿍.
안녕하세요. 리즈엔입니다. 오늘은 자, 여기 앞에 이게 있죠.
동생.
이거 RC카를 한번 가지고 놀아볼게요. 이 RC카를 한번 뜯어볼게요. 동생은 이 몬스터카예요. 테이프를 뜯고 아! 앞에 이렇게 됐다.
난 그렇게 했네. 난 원래 있는 대로 다 해놨는데. 어떻게인지 알려줄까? 여기에도 테이프 붙였어.
조종기하고 여기 조종 이거 앞에 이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이거 원래 거야. 이건
이게 지금 이걸 다 까보면 나오겠죠.
형아 하고 있어? 이거 하고 있어.
저기 안에 없는 것 같은데 여기에 박혀 있어요. 이게 여기 안에 박혀 있어요. 여기 안에 박혀. 이거를 뺄게요. 빼졌습니다. 이건 쓸데없는 거고요.
내일 걱정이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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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릴 수가 있을 거, 이거 늘릴 수 있네요. 전 최대 이걸로 할게요. 이게 좋아요.
이렇게 이걸로 할게요.
지금 배터리가 다 넣어져 있는데요. 이제 스위치를 딱 켜고, 자, 이 앞으로 갔다가 걸어갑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이거 타이어를 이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열리고요. 이거 이렇게 빠지면서 열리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닫고요. 이거는 창문 두 개 열리는데 이건 그냥 이렇게 손을 열렸다 닫았다 할 수 있어요.
걱정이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RC카 본체 여기도 있고요.
오, 걱정이는 게 아니야.
이렇게 있습니다. 자, 건전지 배터리 넣는 걸 보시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에 4개가 들어가고요. 여기 건전지에도 건전지에는 3개, 2개가 들어가네요.
3개, 2개,
그럼 여기 안에 5개가 들어가고 여기 2개가 들어가는 건데요.
7개.
그리고 이렇게 덮고 다시 이렇게 덮을 때는 이렇게 이상하게 덮으면 망가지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도록 해요. 그 다음에 자, 제가 저기 안에서 조정을 해볼 테니까 되나 안 되나 한번 보시죠. 자,
내 거 띄우지 마.
자, 보시죠.
엄마. 형아, 엄마 아예 다 먹었는데.
자, 안 되죠? 자, 이게 안 되죠? 그러면 좀 넓히해서 해볼게요. 자, 움직이나요?
안 움직이는데? 껐잖아, 스위치를!
이거 스위치를 껐는데요. 스위치를 켜줘야 돼요. 제가 실수했는데요. 자, 안 되죠? 자, 이게 됩니다.
저도.
멋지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앞에 본체 바퀴 보시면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게 앞으로 가는 거고요. 이게 뒤로 이렇게 하면 뒤에 불빛이 나고요. 이렇게 하면 앞에 불빛이 나요. 그리고 이걸 보면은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바뀌어지고 이렇게 누르고 봐봐요.
바꾸면.
이렇게 누르고 앞으로 하면 옆으로 가고요. 누르고 뒤로 하면 이렇게,
응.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쪽 바꿀 수 있습니다.
통과할 수 있겠다.
자, 멋지죠? 근데 이걸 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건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그거 뺄 수 있잖아.
자, 이렇게 해볼게요.
아이, 야야야.
자, 오, 되네요? 신기합니다. 이걸 빼서는 이게 빼서도 되네.
된다.
어? 왜 안 되지? 너무 멀어서 안 되나 봐요. 아, 이게 없으니까 너무 멀으면 그냥 가질 않나 봐요. 자, 이제 동생 걸 보시죠.
응.
따따다따다따다.
이거예요. 일단 키스좀 옮기고. 여기 있는데요. 일단 까볼게요. 여기 테이프를 떼고 일단.
자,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이걸 그냥 이렇게 떼버려요.
아니. 그 다음에 이걸 그래도 못 빼니까 여기 이 테이프를 빼볼게요.
이렇게 테이프보단 그냥 이걸 빼버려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메카드가 두 장이 들어있는데요. <laughs>
<laughs>
이걸 이렇게 빼고요. 빼실 땐
메카드 2장 세트.
간을 한번 봐봐야 되겠어요.
아씨, 안 돼. 자, 이거는
그냥 열어버려.
예, 이렇게 열면은 안에, 자, 여기 안에 조정기가 들어있어요.
열어라. 형 이제 이 박스 필요 없어?
조정기가 들어있는데요.
형 이제 박스.
움직이네요, 역시. 움직이네요, 역시.
내 형아는 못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몬스터카라서 어디든지 갈 수 있긴 하는데요.
자, 아주 재밌는 놀이를 갖고 왔습니다, 제가. 자, 이렇게 미끄러질 게 있는 곳에서 겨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가자.
아직
응, 시시시. 자, 으아.
아, 뜨거워! 이러면 아웃이죠. 자, 그만하라고.
알겠어.
자, 갑니다, 여러분. Ready go!
내가 지잖아.
제가 힘이 센데요? 우와! 이런 제가 진 거예요. 자, 이젠 안녕!
싫어!